지금 AI 반도체 시장을 이끄는 엔비디아, 그 중심에는 한 명의 이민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젠슨 황이죠. 그는 기술의 흐름을 바꾼 인물이기도 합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대만에서 태어난 그는 아, 태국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부모님은 더 나은 교육을 위해 그를 미국으로 보냈었는데요. 그때 그의 나이가 겨우 열 살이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의 시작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를 맞은 친척이 실수로 오리건 주립 소년원 학교에 등록시킨 것입니다. 이곳은 평범한 학교가 아니었습니다. 문제를 일으킨 청소년들이 다니는 곳, 싸움과 폭력이 일상이었고 학생들은 선생님에게 대드는 것이 기본이었습니다. 어떤 아이들은 장난처럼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음번엔 칼 들고 와야겠다. 이런 환경 속에서 대부분의 아이들은 쉽게 무너졌었습니다. 하지만 젠슨 황은 그들과 달랐습니다. 환경을 바꿀 수 없다면 내가 변해야 한다. 그는 오히려 책을 읽으며 공부에 집중했습니다. 몇 년 후 부모님과 다시 만나면서 정상적인 학교, 에이번데일 고등학교로 전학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남들보다 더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결국 오리건 주립대학교 전기공학과에 진학했고 이후 스탠퍼드 대학교에서 전기공학 석사학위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은 본격적으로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천구백구십 년 우리나라가 고도의 경제 성장을 멈출 때쯤 컴퓨터 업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씨피유였습니다. 모든 연산을 담당하는 컴퓨터의 두뇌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젠슨 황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모든 연산을 하나의 두뇌가 다 할 필요가 있을까? 씨피유는 확실히 강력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한 가지 작업만 집중적으로 처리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젠슨 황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앞으로 데이터 연산이 많아질 건데 단순하고 반복적인 계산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할 것 같아. 씨피유는 한 명의 천재 박사라고 한다면 머리는 엄청나게 좋지만 모든 일을 혼자 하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죠. 반면 지피유는 수천 명의 직원입니다. 각자 단순화 작업을 나누어 하면 훨씬 빠르게 일을 끝낼 수 있겠죠. 그리고 그는 결론을 내립니다. 아, 미래는 지피유가 이끌 것이다. 천구백구십삼 년 그는 두 명의 친구와 함께 엔비디아를 창업했습니다. 그때 그의 나이는 서른 살. 가지고 있던 돈은 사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오천만 원 남짓 돈이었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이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창업이 곧 성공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완전히 실패했죠. 성능이 기대 이하였고 투자자들도 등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자금은 바닥이 났죠. 대부분의 창업자라면 여기서 포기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젠슨 황은 달랐습니다. 돈이 없다고요? 그럼 벌면 됩니다. 젠슨 황은 기업과 계약을 따냈습니다. 엔비디아의 지피유 기술을 다른 회사의 라이선스 형태로 판매했습니다. 즉, 제품이 실패해도 기술력은 남아있었다는 소리죠. 엔비디아가 처음으로 라이선스를 판매한 기업 중 하나는 에스지에스 톰슨, 현 에스티 마이크로입니다. 이 회사는 유럽의 반도체 기업으로 당시 그래픽 칩 기술이 필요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자체 지피유 개발에 실패하자 에스지에스 톰슨의 지피유 아키텍처 라이선스를 제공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직접 칩을 판매하지 않아도 기술 로열티, 즉 사용료를 받을 수 있었고 엔비디아의 초기 자금난을 해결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죠. 이를 기반으로 다음 세대 지피유 개발을 지속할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엔비디아는 게임 콘솔 시장에도 진출하려고 했습니다. 소닉, 또 버추어 파이터, 뿌요뿌요, 스트리츠 오브 레이지 이런 게임을 만들었던 당시 일본 최고의 게임 기업이었던 세가는 차세대 게임기 드림캐스트를 개발 중이었습니다. 세가는 엔비디아의 엔브이투 지피유 기술을 검토했고 일부 기술을 라이선스로 도입해 게임기에 활용하려 했습니다. 세가는 결국 엔이씨와 파트너십을 맺고 엔비디아와의 계약은 철회했지만 엔비디아는 이 계약 덕분에 게임 그래픽 기술의 가능성을 다시 한번 확인한 계기가 됐죠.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구십구 년 세계 최초의 지피유 지포스 이오육이 출시됩니다. 이 제품은 대성공을 거두었고 엔비디아는 단숨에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성공은 이게 아니었습니다. 이천 년대 후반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하면서 과학자들이 지피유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씨피유보다 지피유가 에이아이 연산에 훨씬 적합했기 때문입니다. 왜 그럴까요? 아주 쉬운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씨피유는 한 명의 요리사입니다. 요리를 정말 잘하지만 혼자서 모든 요리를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죠. 지피유는 백 명의 패스트푸드 직원입니다. 햄버거를 조립하는 단순 작업을 동시에 진행하기 때문에 훨씬 빠르죠. 에이아이 연산도 이와 같습니다. 에이아이는 반복적인 계산을 엄청나게 많이 수행해야 합니다. 씨피유 혼자 하는 것보다 수천 개의 작은 연산을 동시에 처리하는 지피유 구조가 훨씬 더 적합했습니다. 젠슨 황은 이미 이 변화를 예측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는 게임 그래픽 회사에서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의 최강자로 변신했습니다.
현재 엔비디아는 AI 자율주행, 클라우드 컴퓨팅, 데이터 센터까지 다양한 산업에서 핵심 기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젠슨 황은 이렇게 말합니다. 단순한 반도체 회사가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을 바꾸는 기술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 말은 우리 같은 창업자들에게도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남들이 다 하는 걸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먼저 봐야 한다고요.